그런다고 해서 다 그게 신병은 아니에요. 원인 모를 병인 거거든요. 과학적으로 판명되지 않은. 꿈자리를 가위에 계속 눌린다든가 내 주위의 사람들이 계속 다치고 힘들고 아파져요. 신은 이 제작감은 크게 건들지 않아요. 내가 가장 소중하고 아끼는 사람들을 치거든요. 자손을 친다든가. 결국은 신을 모시게 만들죠.
선생님, 무속 유튜브가 이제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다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무속에 대해서 좀 쉽게 접할 수 있고 또 많은 영상들로 인해서 정보를 많이 받으시는데, 이제 이러한 정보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신병에 대해 무병, 빙의 뭐 이쪽에도 많이 아시는데, 신병이라고 하면 이제 원인 모를, 그러니까 원인을 이제 병원에서도 알 수 없는 그런 이제 어떤 병이잖아요.
활성화하고 있죠. 네. 네. 빙의. 그렇죠.
근데 이유없이아프면 신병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있으시거든요.
많죠. 아주 많죠. 젊은 분들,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이 신만 받으면 돈을 많이 번다. 또 어떤 분들은 뭐 누군지는 모르고 어느 선생님인지 모르겠는데, 제가 이제 특히나 이 방송, 유튜브 방송을 찍으면서 제일 싫어하는 게 무당이 무당 까는 걸 제일 싫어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질문을 하시면 나한테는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노코멘트 하는데, 어떤 분들은 가면 그런데요. 너 벤츠도 금방 탈 수 있고, 너 금방 아파트 살 수 있고 다 좋아진다고, 너가 그래서 안 풀려서 그러는 거니까 신 받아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대요. 그러니까 사업의 목적으로, 내 영리의 목적으로 이 신을 모시는 분들이 있는데, 막상 이 신세계에 들어오면 또 다릅니다. 어떻게 보면 저는 항상 방송에서 얘기하거든요. 군대법이다, 신은. 군대보다 더 무서운 게 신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잘 불리면 인정받고 대우받아요. 하지만 못 불리면 정말 천대 천대 그런 천대 없고, 무시 무시 그런 무시 없거든. 살아가면서 이런 무시를 받아야 되나. 저는 처음부터 나름 조금 바빴기 때문에 그런 건 못 봤지만 주위에 그런 분들을 많이 봤고 또 그런 애들을 많이 거두기도 하고 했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빙의와 내가 그냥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은 스트레스야. 근데 원인 모를 병인 거거든요. 과학적으로 판명되지 않은. 그러기 때문에 그런다고 해서 다 그게 신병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조금 더 관찰을 해보고, 저는 얼마 전에 저도 신을 모시고 있는 한 사람이지만, 한 무녀지만, 정말 순간 제가 1년 만에 한 10kg가 쪘어요. 근데 저는 정말 밥도 어른들 한 숟가락밖에 안 먹어요. 거기서도 몇 알을 남기고 먹는 편인데, 그런 사람이 10kg가 쪘을 때는 정말 신장에 이상이 있나 뭐가 이상이 있나 별 걱정이 다 돼서 지금 굉장히 경락을 잘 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분한테 가갖고 경락을 받으면서 지금 한 5kg 정도가 빠졌어요. 이게 몸에 너무 힘드니까 스트레스로 인해서 독소가 차서 이게 몸이 이렇게 부었다 그러는데 검사도 다 해봤는데 다 건강해요. 다. 이상이 없는데 그러니까 신병 또한 역시 마찬가지예요. 말 그대로 신병은 특징이 있어요. 나만 괴롭힌다든가 꿈자리를 가위에 계속 눌린다든가 아니면 내 주위의 사람들이 계속 다치고 힘들고 아파져요. 신은 이 제작감은 크게 건들지 않아요. 저도 신이 왔을 때 막 귀에 내 신명이 어떤 신명인데 너가 나를 거부하냐 이런 것도 막 환청으로 들렸었어요. 지나가는데 진짜 얼음이 돼갖고 걷지를 못할 정도로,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바로 옆에 초가집인데 초가집 위에 어떤 할머니가 이렇게 하얀 수건을 쓰고 이렇게 얼마나 소름 끼치겠어요. 그런 경우도 다 느끼고 했는데 저는 그것도 무시했거든요. 결국은 내가 가장 소중하고 아끼는 사람들을 치거든요. 자손을 친다든가. 결국은 신을 모시게 만들죠. 신은 그래서 냉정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. 신은 내가 저 사람을 선택했을 때 신이 선택하는 거잖아요. 태어나면서부터 사주팔자에 타고나듯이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신이 선택하면 비켜나갈 방법은 없어요. 그런데 조금 아프다고 해서 신병이다 뭐다 판단 짓기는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웬만하면 신을 모시지 말고 걷어낼 건 걷어내고 정말 받아야 된다면 모셔야 된다면 그 선택의 길로 들어오지만 웬만하면 아프다고 병원에서 스트레스가 많아서 내가 힘들었어, 정신적인 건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힘들었다고 해서 다 신병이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내 인생의 망조가 될 수도 있어요. 잘 생각하셔야 해요.